한 손을 흔들며 입가에 미소 짓지만 커다란 검은 눈에 가득 고인 눈물 보았네. 자장가 힘없이 기대어 나의 손을 잡으며 안녕이란 말 한마디 다 못하고 돌아서네. 언제 다시 만날 수 있는 기약도 할 수.
It all started with a wink, an unassuming little thing that has led us here today. We had both loved and lost, and we'd both been on first dates, but this one was differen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good. Gotta think about
갔다.
형님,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중에 제일 맛있는 닭갈비예요.
부드럽지? 먹었어요?
네, 지금 하나 딱 먹어보고 지금 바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런 닭갈비.
아니, 내가 딴 데 가서 여러 군데서 먹어봤는데 딴 데는
응. 어, 진짜야.
이건 손님들이 가끔 그래.
그죠?
부드럽지가 않아.
가, 가평에 이게 많잖아.
있어.
춘천.
우리가 거기 자주 갔.
아니, 우리는
근데 거기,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다고. 가까운데 이거 차려서 너무 고맙다고.
아니 우리들이 가서 먹어보면
설악 닭갈비야, 이건.
제가 이거 좋아해가지고요. 춘천까지 가가지고 춘천 맛집까지 가서 먹고, 또 우리 딸이 춘천시청에 있었는데 또 거기서 시켜가지고 이렇게 배달로 아이스박스에다가 해서 오고 막 그랬어요. 여기를 모르고 있었네.
아유.
<laughs> 너무 아쉽네요. 분들은 다 그때 그냥 힘들어진 거예요.
아, 그래, 맞아.
그래서 이제 먹고 살라고 유튜브 하고 막 그랬었는데.
어우, 배고팠겠다.
야, 이거 형이 직접 구워주시는 거야. 영광이지?
네.
이야.
아니, 우리는 안 보내셨는데. 아침에는 좀 괜찮다 그래서 저녁에는 엄청 나죠. 똑같은 반찬인데도 이제 그때그때 막 다른데 한 번은 심각하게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해. 안 짜다니까 엄마? 아니 손님들이 다 맛있다고 잘 드시는데 막 이렇게 이게
사 인분 시켜가지고 형, 내가 지금 삼 인분은 먹은 거야. 삼 인분 먹었지?
다 먹었.
빨, 면 그냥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요.
음.
If we didn't know what we know, the end of the world at the palm of my hand.
미친 거 아니야?
다 먹었어.
<laughs> 네, 형님, 지금 이것도 삼 인분을 내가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지금 삼 인분, 사 인분 시키는데 삼 인분 다 먹었죠? 이거 한 그릇 다 먹었어요. 근데 너무 맛있게 먹지 않았어요, 이거?
그러니까.
아니, 나 깔끔하게 먹으면 한 방에.
아, 이렇게, 이렇게 먹는 사람은 없어.
어, 그죠?
What I'm about, I like to mess around. Throw parties at the house, someone's to me. Your boyfriend chasing clout, he's scared of missing out, but he ain't gotta know what we doing. Can't nobody tell me what I can do. Got a plenty aces that life hands you. Feeling like my body understands you. Maybe we could take this all the way. Spend another day chilling, making layups. If you're feeling down, well, there's a way up. All about that bread, I got my cake up. Maybe I just need another taste. Love the way you sway. Lately, I've been feeling like my life is in a
안 지가 이 년 정도 됐고, 현지인 같은 미국에서 이렇게 만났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안 돼, 안 돼. 사람 너무 착해요.
이렇게 이름도 새겨지는 게 있어요?
우와.
뭐, 그것까지 또 찍어요?
어이, 그러면. <laughs>
이야.
대화를 안 들어.
왜? 아니야, 근데 아까 형한테는 얘기했어.
고집이 엄청 세요. 강심이네.
형처럼 인성 좋은 후배가 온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거든.
아, 인성은 좋죠.
네.
그, 그럼 되는 거야.
계시잖아요.
좋아, 너무 찍는다.
네?
<laughs> 너무 찍는다.
근데 형님도 노래하시는 게 참 멋져.
어, 진짜.
근데 가수라고 생각하면 안 멋진 거야.
멋지게 부르시네.
아, 그럼.
네. 식당 하시면서 노래 그렇게 예쁘게 하고 멋있게 하니까 멋진 거지.
인, 인진네 무대 만들면 가 노래 한번 불러야겠다.
가수면은 안 멋있어. 아니, 이제 진짜로 <laughs>
벌써 헛기침하네. 야, 불러야
예, 예.
형도 와서 노래해야 되고, 이렇게 우리 형님도 모셔가지고 초대해드려가지고, 젊었을 때 기타 배울 적에 이제 밤에 떠난 여인이 이제 예전에는, 지금은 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A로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A로. 그래서 세 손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요거를 초킹을 딴딴딴딴딴딴딴딴.
기타 잘 쳐요.
아니, 그러니까 잘 치는 게 아니죠.
아유, 그 정도면 잘 치는 거지.
그게 무슨 잘 쳐. 코드만 조금 아는 거지. 그걸 연습을 해놓냐고 무지하게 그 생각이 나 지금.
어. 기타
네, 그, 그, 그 음이 너무 멋있어요. 예쁘고.
서스포라고, 서스포. 서스포라고, 에이, 딸이란 할 때,
네.
섹스폰을 갔다 온 거야.
네네. 그냥 요거를, 요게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가고 그거 하는 형님이 있는데 너무 멋진 거야, 그게. 그래서 그거 배우려다 못 배웠어. 어, 아까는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손님들 카메라 들으면 부담스러워가지고 카메라를 못 들고 있다가 지금 break time 시간에 형님하고 가- 잠깐 커피 마시다가 다시 왔습니다. 아, 너무 멋지십니다. 예전에 그 모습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그 그림입니다. 지금 올해로 한 육 년 정도 되신 거예요, 그러면은요. 여기 시작하신 지가. 근데 여기 이 맛이라면은 사실적으로 <laughs> 산속에 가서 해도 손님들이 다 글로 끌릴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에는 저희 집에 한번 초대하겠습니다, 형님.
Can we meet in the dark? We don't have to say much. And if you have to go, have to go. If we didn't know what we know, the end of the world at the palm of my
It all started with a wink, an unassuming little thing that has led us here today. But this one was different, and now I say, I saw fireworks that day in air in two days.
예전에는 너 하나 다정스런 친구로만 알았네. 네가 멀리 떠난 후 사랑인 줄 나는 알았네. 네가 돌아오면 나는 너를 맞으며 말하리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한다 말을 할 테야. 언제 다시 만날 수 있나 기억도 할 수 없는 있나. 그녀의 마지막 남긴 내 맘에 내 몸에 봄이 오네.